여러분, Welcome Priority Entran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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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네, 여러분, 일단 짐 검사하고 완전히 공항 안에 들어왔는데요. 와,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크고 제가 작년 이스탄불 왔을 때 이 공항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스탄불이 두 번째지만 이 공항은 처음이에요. 저는 새로운 공항이라 만든 지 육 개월도 안 됐대요. 찬찬찬 찬찬찬찬찬찬찬찬. 여기서는 다른 공항이랑 다르게 체크인 자체부터가 달라요. 비즈니스 체크인이고 일반은 따로 그쪽에 있대요, 여러분. 여기는 비즈니스만. 참. 여러분, 이것 봐요. 체크인 카운터 바로 반대편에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완전 고급스러운데요, 여기? 이렇게 편안한 소파에 앉아가지고 체크인 하는 거 처음이에요. 되게 별건 아닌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 있죠? 자, 여러분, 터키까지 왔는데 터키항공 라운지도 이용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우와, 여러분, 이게 뭐야? 여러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터키항공 라운지 영화관, 영화관. 여기 뭔, 뭔가 되게 많다. 자리 잡고 한번 구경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라운지가 너무 넓어요. 그 음식 코너도 막 많고 코너마다 이렇게 셰프님이 계십니다. 수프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목이 너무 건조해서. Thank you.
You're welcome.
와, thank you. 와, 여기 직원분 너무 친절하세요. 짠짠짠짠. 이렇게 수프를 가지고 자리에 왔는데 우리 쿠조로님 죽었어요?
피곤해요.
죽었습니까?
피곤해요.
<laughs> 아침 수프를 먹겠습니다. 사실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직원분한테 물어봤는데 대답을 하셨는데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호박 아닌데 뭐지? 호박 살짝 들어가 있고 약간 콩 같은 거. 무슨 수프예요?
Ama mercimek, mercimek 콩, 콩.
Mercimek 콩! 아, 역시 맞았다. 콩이었어요, 여러분. 콩, 콩, 콩.
오, 안녕하세요.
음. <laughs> 어떤 사람 여기 이용할 수 있어요?
돈 주고 못 들어가고 비즈니스 손님들 아니면 마일지 쓰시는 분들, 마일지 있는 분들.
음, 마일지를 쓰시는 분. 여러분, 그리고 여기 라운지 안에 마사지 해주시는 분 막 돌아다니신대요. 그래서 마사지 받고 싶으면 불러오셔가지고 그냥 무료로?
무료로 십 분.
무료, 무료로 십 분 동안 마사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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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해, 하, 해주시는 사람 찾았어요. 여러분, 바로 이분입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쓰여 있으면 마사지 해주는 사람이래요. Can I massage? Yes.
Where did you sit?
Oh, come here. Oh, thank you. Oh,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No problem.
십 분 동안 마사지를 합니다. 여러분. 시작. Oh, I have to go now because boarding time.
Okay, nice to meet you.
Oh, thank you very much. 헐, 여러분 지금 마사지 다 받고 시간 다 돼가지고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 제가 팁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company에서 팁 받지 말라고 해가지고 어, no tip, no tip 이래요. 정말 친절한 터키항공 라운지였습니다. 짱. 이제는 비행기 탑승하러 가겠습니다. 짜잔. 비행기 들어왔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비행기 들어오자마자 welcome drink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어, 비행기 곧 출발이니까 두 시간 비행이니까 저는 이만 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물론 네덜란드 가서도 많은 영상 찍고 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렇다면 오늘은 안녕, สวัสดีค่ะ.